안녕하세요. 영종도 좋은 집 소개시켜드리는 조은부동산의 영진입니다. 오늘은 1.5룸과 드레스룸까지 곁들인 그런 1.5룸 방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여기 제가 미리 와서 보니까 드레스룸 1.5룸인데 드레스룸까지 있다 보니까 좀 새로운 공간이 좀 있다 보니까 공간이 어떻게 보면 좀 거실, 방, 이렇게 드레스룸 세 공간이 되다 보니까 좀 더 넓은 느낌을 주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집이 좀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기도 하죠. 그러면 일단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 열고 들어오면은 현관을 먼저 보이게 되고요. 여기 이렇게 왼쪽에 주방 있고요. 인덕션, 싱크대, 세탁기, 냉장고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욕실이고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고 조그만한 이렇게 샤워부스로 나눠져 있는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원래 들어가서 물도 내려보고 이렇게 물도 틀어보고 하는데 아직은 청소가 안 된 집이기 때문에 좀 상태가 많이 더럽긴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구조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구조를 띠고 있다는 거. 하고 이제 냉장고는 여기 빌트인 냉장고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갖고 좀 더 깔끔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주방 구조는 이렇게 되고, 이쪽 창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서향입니다. 서향이고 이게 밖에 보면은 건물이 바짝 붙어 있는 건 아니지만 건물 앞에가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밖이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보이고 여기 붙박이장 조그마한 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 될 것 같아요. 거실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옆으로 이제 건너가게 되면은 아마 이제 왼쪽 이쪽이 방이 될 것 같아요. 이쪽이 아마 이제 주로 생활하시는 이제 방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이 이쪽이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도 거의 진짜 한 0.5룸, 0.5 방 정도, 방 반 정도 크기가 되다 보니까 좀 크긴 합니다. 생각보다 좀 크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무래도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이 옷이 많고 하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쓰시기에 적절한 사용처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고 이쪽이 방이 될 것 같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이쪽 기준으로 마찬가지로 서향입니다. 방 크기는 꽤 큰 구조고 침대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침대 가져오셔도 되고 매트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되고 조명도 있어서 좀 더 이쁜 느낌을 주기도 하죠. 그리고 방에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에도 에어컨이 있고 거실에도 에어컨이 있다는 거까지 보이게 됩니다. 요거는 공기청정기 같아요. 그리고 간혹 그 원룸이나 1.5룸 방에도 이렇게 공기청정기가 있는 방이 있는데 여기가 그 있는 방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붙박이장으로 이제 드레스룸으로 되어 있는 건데 좀 공간이 넓죠. 그래도 엄청 넓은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드레스룸 크기가 이 정도 되고 붙박이장으로 이제 해갖고 이제 옷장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이렇게 중문으로 또 나눠져 있어갖고 문을 이렇게 닫고 이렇게 생활하실 수 있다라는 거까지 보여드리게 됩니다. 네. 이렇게 방 모습이 보이게 되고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총 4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층수는 2층이고요. 주차장하고 엘리베이터도 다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증금 500만원, 그리고 월세 55만원, 관리비 10만원 해갖고 총 500에 65만원입니다. 네, 65만원이니까 1.5룸, 다른 1.5룸에 비해서는 좀 금액이 좀 나가다 보니까 그 금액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방 크기가 좋고 일단은 구조나 이런 형태, 인테리어들이 좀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다 보니까 그렇게 가격이 좀 올라가는 것 같기는 해요. 그 부분도 좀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방 크기가 이렇게 되고, 방 크기는 괜찮긴 하고, 그리고 거실도 있고 드레스룸도 있고, 욕실도 좀 넓기도 하고 깔끔한 구조고 샤워 부스까지 있다 보니까 생활하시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방 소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